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다룬 매우 중요한 금융 뉴스를 깊이 있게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저축액을 현금으로 유지하는 것이 여전히 유익합니다. 로 여러분의 저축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인플레이션은 우리의 저축을 위협하는 큰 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는 연준의 금리 인상 캠페인 덕분에 이전보다 상승폭이 둔화된 결과입니다. 이제 금융기관들이 제공하는 저축계좌와 예금증서 씨디의 이자율 인플레이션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은행들은 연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는 저축자들에게 매우 유리한 조건입니다. 과거에는 저축계좌나 씨디의 이자율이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지 못해 현금의 가치가 점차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이자율이 높아진 덕분에 저축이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것을 넘어 수익을 창출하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저축계좌의 평균 이자율이 낮을 수 있지만 적극적으로 좋은 조건을 찾아보면 높은 이자율을 제공하는 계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피털 원 삼백육십 퍼포먼스 세이빙즈나 티에이비 뱅크 같은 곳에서 높은 수익률을 제공합니다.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초단기 채권 펀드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뱅가드 Ultra Short-Term Bond Fund나 피아이엠씨오 Enhanced Short Maturity Active Bond 이티에프 같은 펀드는 비교적 안전하면서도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다룬 매우 중요한 사회적 이슈, 바로 미국 교외로 이동하는 이민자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미국 내 이민자들이 어떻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한 지역 사회의 변화와 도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많은 이민자들이 대도시를 벗어나 미국의 교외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타주 해리먼 같은 지역은 이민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 지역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민자들은 언어와 문화적 차이, 주택과 학교의 부담 증가 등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해리먼과 같은 교외 지역은 연방이나 주 정부의 지원 없이 이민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의 봉사 전통을 활용하여 영어 학습센터와 식료품 저장실 운영과 같은 자체적인 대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은 새롭게 도착한 이민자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이민자들은 지역 경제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민자들이 건설 및 서비스 산업에서 일자리를 찾고 있으며 이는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민자들의 급격한 증가는 학교 시스템과 주택시장에 부담을 주고 있으며 이는 지역 사회 내에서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민자들의 통합은 또한 중요한 이슈입니다. 유타주의 경우 이민자 친화적인 정책을 통해 새로운 토착자들이 더 쉽게 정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민자의 증가로 인해 일부 주민들은 이민자들이 지역 사회의 자원을 고갈시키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해리먼처럼 이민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는 지역에서는 교육, 주택, 고용 문제를 포함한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도전을 해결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민자들이 지역 사회의 일원으로 통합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은 단순한 도움을 넘어서 지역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미국 교외 지역에서의 이민자 적응 과정과 그로 인한 지역 사회 변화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얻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